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십이간지, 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띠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띠란 사람이 태어난 해의 지지를 동물의 이름으로 상징하여 이르는 말을 말합니다. 띠란 각 사람들의 심장에 숨어있는 동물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는 옛날에 인간이 동물을 숭배하던 유풍에서 발생하였다고 합니다. 그럼 띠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열두 띠에 속하는 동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쥐띠입니다. 두 번째로 소띠입니다. 세 번째로 범띠, 호랑이띠입니다. 네 번째로 토끼띠입니다. 다섯 번째로 용띠입니다. 여섯 번째로 뱀띠입니다. 일곱 번째로 말띠입니다. 여덟 번째로 양띠입니다. 아홉 번째로 원숭이띠입니다. 열 번째로 닭띠입니다. 열한 번째로 개띠입니다. 열두 번째로 돼지띠입니다. 이렇게 열두 띠에 속하는 동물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럼 열두 띠의 성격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띠의 성격은 재미로 봐주세요. 먼저 쥐띠입니다. 쥐띠생의 성격은 솔직 담백합니다. 남들과 아주 쉽게 사귀고 근면하고 검소하면서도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무엇이든 아끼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소띠입니다. 소띠생은 우직하고 믿음직하며 조용하고 규율을 잘 지키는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대체로 마음이 좋아 남의 말을 잘 들어주는 편입니다. 다음으로 호랑이띠입니다. 호랑이띠는 자기 관심을 끄는 일이 있으면 몸 전체로 뛰어드는 버릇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 백 퍼센트 이상의 성공을 거두고야 맙니다. 다음으로 토끼띠입니다. 토끼띠의 성격은 대개 상냥하고 온화하며 평화를 사랑하는 내성적 기질의 소유자입니다. 그는 완벽성을 좋아하는 성격을 갖고 있으며 다툼에 빠져드는 것을 싫어하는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다음으로 용띠입니다. 용띠생들은 도량이 크며 생명력과 힘이 넘치는데요. 또한 인색하지도 않습니다. 그는 불평을 할지라도 당신이 곤란에 처했을 때 도움 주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뱀띠입니다. 뱀띠생은 타고난 지혜를 가지고 있으며 나면서부터 신비로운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품위 있고 부드러운 말솜씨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말띠입니다. 말띠생들은 기운이 넘쳐 흐르고요. 쾌활하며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쉬지 않고 떠들며 운동을 뛰어나게 잘하고 운전에도 능숙합니다. 다음으로 양띠입니다. 양띠생들은 정직하고 성실하며 슬픈 이야기에 쉽게 눈물을 흘리고 온화한 태도에 부끄러움을 많이 타기도 합니다. 또한 예술적이고 사교적이며 창조적입니다. 다음으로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생은 창조자이고 임기응변가이며 다른 사람의 동기유발을 시키고 자극하는 사람입니다. 즉, 모방할 수 없는 강계와 매력으로 모든 사람을 끌어당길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닭띠입니다. 닭띠생들은 의기양양해야 할 만큼 특출한 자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날카롭고 단정하며 정확하고 체계적이며 결단력 있고 고준 성품에 민첩하고 솔직합니다. 다음으로 개띠입니다. 개띠생은 정직하고 지적이며 일관적입니다. 그는 충성심이 강하며 정의와 공정함에 대한 강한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띠생들은 활기차고 매력적입니다. 다음으로 돼지띠입니다. 돼지띠생은 정직하고 솔직하고 단순하며 아주 강인합니다. 이 해에 태어난 사람은 튼튼하고 용감하여 주어진 임무에 온갖 힘을 기울여 몰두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틀림없이 그 일을 끝까지 해내게 됩니다. 오늘 선생님과 함께 십이간지, 열두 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올해는 어떤 동물의 해일까요? 그리고 내년에는 어떤 동물의 해일까요? 올해에도 내년에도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